크리스퍼 9을 채취한 다음에 그걸 그 컨테이너 같은 데 넣은 다음에 넣는 방식으로 이해를 했는데, 그 RNA에 싸서 넣는 건지.
컨테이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단백질을 그냥 찔러 넣는 겁니다. 아니면 사실은 세포가 아까 막이 있어서 뭘 잘 못 들어가거든요. 얘를 먹게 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membrane과 유사한 걸로 이렇게 싸서 넣으면 이제 membrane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순간적으로 전기적 자극 같은 걸 줘서 membrane을 벌려서 그걸 딱 넣기도 하고, 그런 전기적인 자극을 사실 많이 쓰거든요. electroporation이라 해서 전기자극을 갑자기 확 주면 세포에 구멍이 생겨요. 순간적으로. 그때 이제 싹 들어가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저 뒤쪽에 먼저 가고 또 받겠습니다. 이쪽. 네.
그 유전체 사업이 이제 그 유전자들끼리의 이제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현될 수 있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되지? 현재 그 각 유전자가 대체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밝혀져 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가 유전자의 기능도 100% 알지 못해요. 그래서 사실 크리스퍼가 사이언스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은 툴이에요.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없애보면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사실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과학에서는 정말 혁명적인 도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 하나씩 빼보면서 그 현재 그 유전자 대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는 파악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아직까지 그 dummy라든지 dummy DNA라든지 그런 것들의 역할을 밝혀낼 수 있는 연구 방법들에는 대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유전자의 나머지가 스위치라고 그랬는데 이 스위치의 작동 방식을 몰라요, 우리가. 그래서 그 Human Genome Write 같은 걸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만들어 보면 어떻게 작동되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거든요. 아까 패킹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패킹의 방법에 따라서 유전자 발현이 조절된다는 게 바로 후성 유전학 얘기거든요. Epigenetics 혹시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패킹도 조절이 되고, 근데 패킹도 어떻게 조절되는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3차 구조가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패킹돼서 누가 누구랑 가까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변하면 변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또 그런 게 안 중요한 것 같은 게 아까 이스트, 그래서 우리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난달에 막 잘라서 붙였는데 작동한다. 그러면 여태까지 했던 건 뭐가 되나 뭐 이런 생각. 그러니까 그 유전학 공부한 저 같은 사람한테는 너무나 충격적인 얘기였어요. 이게 무슨 얘기지 도대체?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뭐 small RNA 같은 거, 서울대 김기진 교수 같은 분이 연구하는 거, 그것도 RNA가 가서 붙으면 그 부분이 발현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발현된 다음이지만, 그러니까 단백질로 못하니까 여러 가지 스위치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만들어 보면 기존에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방식의 작동 방식을 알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서 과학자들이 괜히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그래서 해보고 싶어 하는 거죠, 사실은.
네, 다음 질문.
아, 저 그냥 크게 말할게요.
뒤에 앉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미대생인데요. 합성 생물학에 항상 관심이 많았는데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걸 볼 때 되게 전공자들이랑 다른 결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저도 GMO가 되게 무섭고 막 그런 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걸 이해하고 나서는 그게 말 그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단백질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자연 어디에서 우연히 생길 수 있는 생명체지 이게 인공적이거나 화학적으로 잘못 만들어진 게 아니고 크리스퍼 가위도 말 그대로 과학적 도구이지 이게 뭔가를 잘못 만드는 생명체를 잘못 만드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선택하고 어떤 연구를 할지 결국 사람이 정하게 되고 자본도 항상 자본주의가 이미 권력을 가지고 있는 특권층들이 어떻게 돈을 많이 벌지에 따라서 어떤 연구를 할지가 결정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미술 같은 영역이나 예술, 이제 제가 아는 그런 영역에서는 어떤 작업이 나오거나 건축, 디자인, 책 이런 거는 되게 빠르게 비평이 뒤따라오고 이게 어떻게 되었고 이 사회를 어떻게 담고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되게 활발한데 과학은 사실 되게 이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어려우니까 그런 게 배제되어 있나가 궁금했고 그런 비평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궁금했고 과학계에서도 항상 수시로 이게 어떻게 작동해야 되는지 가치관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는지가 되게 궁금했어요.
좋은 질문인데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죠? <laughs> 그런 논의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저를 포함해서 사실은 저는 학교에서 제가 이런 일을 하고 다니는지 몰라요. 알면 안 돼요. 제가 책 쓰는 것도 우리 과에서는 비밀. 다 공교는 다 하는데 우리 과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관심도 없고. 왜냐하면 이게 너는 왜 연구 안 하고 딴짓하고 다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연구비 주는 사람이 보면 열심히 연구하라고 연구비 줬더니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 저러고 다니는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과학자들이 사실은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 연구 자체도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데 신경을 쓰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나 세분화돼서 과학자 자신도 큰 그림을 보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다음에 과학을 하는 사람들의 특성이 또 세상에 이렇게 막 관심 갖고 있는 사람이 상당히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과학이 밖에서 논의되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다음에 배경 지식이 없으면 또 논의를 하려고 해도 논의를 할 수가 없고, 이런 여러 가지 과학의 특성 때문에 그래서 과학이 사실은 사회랑 많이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데 이게 부족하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미국은 또 약간 과학을 굉장히 숭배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 사회적인 분위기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과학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굉장히 저 사람 뭐 하지? 그러니까 잘 몰라도 이렇게 관심을 갖고 과학자에 대한 리스펙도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제 어디 가서 뭐 직업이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를 들어 저한테 예, 학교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 그러세요? 무슨 전공이세요? 생화학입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아무 얘기도 안 해요, 정말. 그러니까 그 정도면 이제 이게 기피 대상인 거죠. 저 사람 굉장히 이상한 거 하나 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제가 외국에 가서 이제 제가 뭐 cell biology, genetics 한다 그러면 아, 그러니 그럼 일반인들도 나도 고등학교 때 이거 배웠는데 뭐 너는 뭐 이거는 어떻게 돼요? 잘 몰라도 이렇게 막 물어보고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문화가 일단 과학 문화도 없고, 그 다음에 과학자들도 그런 노력을 별로 안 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살아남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과학은 여태까지 어떻게 인식되었냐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빠른 근대화를 가져오면서 성장 동력으로만 인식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잘 살게 돼야 된다. 이게 과학기술 하는 목적이었지 뭐, 아, 이 세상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걸까? 이런 사실 그런 질문을 하면 안 돼요. 요즘 과학자도. 왜냐하면 그러면 연구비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과학이 제가 사실 이런 밖에랑 그 커뮤니케이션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가장 큰 저의 개인적인 동기는 제가 한국에서 학부를 나왔는데 대학원을 한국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학부만 졸업하고 미국에 유학을 가서 한국에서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랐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교수로 한국에 왔는데 나는 이거를 하고 싶은데 내 연구 방향은 이미 정부나 여기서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을 따라가지 않으면 연구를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연구 과제를 가져다가. 그러면서 제가 이게 뭔가 불편하게 느껴지고 이건 옳지 않은 건데, 근데 이런 정책이 결정되는 게 결국은 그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것들도 중요해 이렇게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그 돈으로 하는 거니까 그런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아무도, 여러분 세금이 연구비 되는 거 아셨어요? 그 세금이 연구비 되는 거 아시는 분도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방향이 일방적으로 정해지는 거 이런 것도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 논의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 그래서 점점 이게 속도는 빨라지는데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논의들이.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책방도 생기고 좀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말씀하신 대로 과학자들은 그야말로 진짜 그 성향도 그렇고 되게 거기 몰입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하고 있는 게 너무 재밌어 죽겠는데 뭐 딴 사람한테까지 뭐 얘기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사실은. 그러고 월급도 주고 그러는데.
근데 쉽지 않아요, 선생님.
네. 네. 아, 그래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연구를 하려면 이 과학 연구의 한계가 머리만 갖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선생님은 머리만 갖고 할 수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별은 그냥 가서 보면 되거든요. 그죠? 망원경만 있으면 너도 보고 나도 보고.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실험 재료도 사야 되고 세포를 기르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요. 그러면 그 돈이 없으면 실험할 수가 없고 실험을 못 하면 연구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갖고 오느냐 못 갖고 오느냐가 내가 연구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굉장히 크리티컬 포인트가 되는데, 이 돈을 못 갖고 오면 내 학생이 지금 학위를 하다가 중간에 멈춰야 되는 거면 나는 그 책임감을 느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향이 옳지 않더라도 일단 연구비를 갖고 와서 이 사람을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죠. 선생이면 부모가 자식을 책임지는 것처럼 선생과 학생을 책임을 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원하지 않는 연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니면 원하는 연구 조금 하고 돈 받아다 몰래 조금 하고 나머지로 이제 원하는 거 해주고 이런 식의 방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보다는 이제 과학 철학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조금 넓게 보고 그런 이제 지적들을 하거나 그렇게 하시고, 과학자 내부에서도 뭐 송기원 교수님처럼 그 관심이 있는 분들이 목소리를 내고 그러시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책 선전을 하나 하면 <laughs> 제가 기획을 하고 송기원 교수님도 참여하셨던 과학 논쟁이라는 거를 그 카오스 재단에서 하는 걸 저희가 기획을 해서 했어요. 그래서 과학 뭐 논쟁인가요, 제목이?
과학은 논쟁이다.
과학은 논쟁이다. 네, 그런 책을 냈는데 그게 나왔을 때도 그렇게 흔하지 않은 과학자들과 과학 철학자들이 잘 안 만나요. 이렇게 밥 먹고 할 때는 되게 친한데 실제로 논쟁을 하지 않아요. 근데 그때 그렇게 한번 붙여서 해봤던 결과물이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되게 좋은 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질문도 받겠습니다. 네, 이쪽 선생님.
세포 분열할 때 그 유전자 꼬리가 뭐 짧아진다 그러고 유튜브에 나와서 뭐 노화 방지가 뭐 그걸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네, 맞습니다. 네. 어떤 얘기를 텔로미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기사를 보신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서 그게 신뢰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기사를 봐야지 될 것 같아요.
텔로미어 말씀하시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 연구하고 제가 약간 좀 모자랍니다. 어떤 그 유전 정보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까 DNA 염색체 말씀드렸잖아요. 염색체를 풀면 한 줄이잖아요. 그러면 그 복제를 할 때마다 이게 이제 두 가닥이 벌어지면서 거기에 아까 짝이 정해져 있다 그랬기 때문에 짝이 싹 와서 이제 딱 채우면서 복제가 이루어지는데 이 DNA를 갖다 붙이는, 그러니까 그걸 ATGC 하나씩을 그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걸 하나씩 갖다 붙이는데 얘를 붙이는 단백질이 약간 바보예요. 그래서 이미 어떤 시퀀스가 조그만 게 있으면 그 뒤에는 갖다 붙이는데 처음부터 갖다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갖다 붙이냐면 RNA 조각을 미리 만들어서 그 뒤에 갖다 붙여요. 그런데 맨 처음 이쪽 부분은 RNA를 만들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그만큼씩이 한 번 replication 할 때마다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telomere라고 해요. 그래서 그 telomere가 사실은 정상적인 세포가 아까 내가 수명이 있다 그랬는데, 왜냐하면 수명이 있어서 어떻게 수명을 아냐, 그럼 얘가 내가 몇 살인지 어떻게 아냐, 몇 번 분열했느냐로 알거든요. 몇 번 분열했느냐. 그래서 내가 몇 번 분열했어. 그러면은 줄어들 거 아니야, 끝에가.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더 줄어들면 얘가 그냥 세포가 자기가 죽어버려요. 나 너무 늙었구나. 이제 자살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자살, 이게 자살, 이게 옆에 세포를 괴롭히지 않고 이제 없어지는 걸 우리가 세포 자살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없어져 버려요. 근데 체세포에서 그러는데 끝에가 줄어들면 안 되는 세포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어떤 세포일까요? 생식세포죠. 우리의 유전자가 만약에 계속 끝에가 줄었으면 내가 만약에 지금 송씨인데 송 무슨 할아버지의 23대 손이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이 줄었겠어요. 23대 손 내려올 동안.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종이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는 계속 유지가 돼야 되니까 생식세포에는 이 끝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telomerase라는 효소가 있어요. 걔는 자기 자신 안에 RNA sequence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걔가 와서 붙으면 걔가 가지고 있는 효소, RNA 뒤에다 이렇게 붙이면 돼서 끝에까지 다 붙일 수가 있죠. 그래서 정상적인 세포들은 사실 telomerase를 발현하지 않아요. 늙어서 죽게 되는데 암세포가 되거나 줄기세포나 이런 경우에 telomerase가 액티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아직 우리가 100% 이해 못하는 거예요. 왜 telomerase가 암세포가 되면 왜 telomerase를 어떻게 발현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얘가 다시 작동이 되기 시작하는 걸까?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이슈예요. 근데 telomerase를 그러니까 이게 체세포는 늙어서 죽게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심플하게 이 telomerase를 activation 시키거나 그러면 세포가 좀 더 오래 살았다, 아니면 그렇게 만든 지렁이가 더 수명이 길어졌다, 이런 보고가 있는데 그거를 사람한테 적용을 시켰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제 지놈에 손을 안 대니까 사람한테 적용을 안 한 거겠죠? 네. 근데 이론적으로는 조금 세포의 수명을 길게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길게 하면은 위험하죠. telomerase를 작동시키게 되면 암세포가 될 확률이 더 높아요.
네, 저 뒤쪽에.
그 제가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도 계속 궁금증이 남는 게 처음에 이 크리스퍼 가위가 이제 유전자 가위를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21개 베이스 페어여가지고 이제 의도치 않은 곳을 이제 자를 수 없는 해서 이제 정확도를 가장 높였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근데 이제 마지막 후반부에 표적 이탈 효과라고 막상 실험을 하니까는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부분을 잘라가지고 이제 그렇게 실험에 많이 좀 실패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좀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가 있나요?
예. 예. 그야말로 의도하지 않은 부분이 잘리는 거예요. 그걸 왜 그런지 우리가 세포한테 물어볼 수는 없는 거고, 이제 그 시퀀스를 넣는데 얘를 이제 단백질이 기능을 하는데 얘가 100% 항상 작동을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의도하지 않게 의도한 부분을 잘랐더라도 그 부분이 다시 리페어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지 않은 방법으로 리페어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전부 다 off-target effect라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 그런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off-target effect가 크리스퍼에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보통 정확도가 57%인가 그래요. 굉장히 높은 거죠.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적어도 맞는다는 얘기인데 옛날에는 뭐 10만 퍼센트 이랬거든요. 10, 20, 그 전에 탈렌만 해도. 근데 그게 획기적으로 높아진 거긴 하지만 그런 의도한 대로만 잘리지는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안 잘릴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이. 안 잘리는 것도 off-target effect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뭐 너무 꼬여 있다거나 지놈이 자르기, 거기 RNA가 접근이 안 되면 못 자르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네, 교수님 강의 잘 들었고요. 저는 그 게놈 프로젝트 write에 대해서 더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어쨌든 저희가 그 윤리적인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어쨌든 잘 사용하려면 그 DNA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거를 재조합해서 이렇게 관찰하는 게 결국에 functioning을 하는 걸 보는 건데, 그 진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gene level 아니고 그 밑에 pathway도 너무 많은 상호작용을 해서 지금 뭐 target therapy 한다고 하지만 너무 예측 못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결국에 write를 해서 전부 이해한다는 게 제 생각엔 엄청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뭐 read도 굉장히 단시간 안에 해냈으니까 어느 정도의 시간과 투자로 앞으로 이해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요.
저는 예측을 못하겠어요. 저는 예측을 잘 아까도 얘기했지만 $1,000, 100, $1,000 지놈 이런 거 저는 뭐 내가 죽을 때쯤 돼서 할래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과학이 발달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yeast genome 갖고 아까 붙여놓는 걸 얘기했는데 그거 누가 하냐면 그 학부생들 다 방학 때 모아갖고 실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단순해서 조그만 oligonucleotide 만들어가지고 PCR이라는 방법으로 다 큰 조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돈도 별로 안 들고 그래서 그걸 이제 다 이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원래 있던 유전자랑 대체하는 거죠. 그 부분을 계속 대체해서 붙여갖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방식으로 하면 그렇게 오래 생각보다 이스트가 되는 걸 보니까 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작동 방식이라는 게 아직 안 밝혀진 방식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3차 구조가 되게 중요하다거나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내려는 거죠. 얘네들이 정말 chromosome 상태로 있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어떻게 사실 우리가 유전자를 키고 끌 때도 멀리에 있는 시퀀스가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들이 진짜 어떻게 조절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Enhancer라는 보통 그런 부분이 얘랑 도대체 어떻게 그 부분 멀리 있는데 굉장히 DNA sequence에서 정말 멀리 있는데 수십 개 어떻게 여기 영향을 줄까? 물론 3차 구조상 가까이 있다 뭐 이러지만 실제 들어가서 보지 않으면 모르는. 근데 요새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 테크놀로지가 가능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 하나하나의 수준에서 셀 안에 들어가서 그걸 볼 수 있는 수준이 이제 돼가고 있어요. 물론 저희 나라에 있나? 저희 학교에 같은 그런 microscope가 없지만 최근 논문들은 그런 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작동 방식을 좀 더 자세하게 이해하고 싶어하는 거죠. 스위치는 어떻게 작동하고 어떻게 열리고 닫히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조절이 되는지, 3차 구조는 얼마나 중요한지, 누가 누구를 터치하는 걸 도대체 누가 조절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알고 싶어하는 거죠.
네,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예.
되게 단순한 질문인데요.
아, 괜찮습니다.
아까 그 공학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러셨어요. 그 DNA를 partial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는 이 부분은 무슨 부분이야, 이 부분은 무슨 부분이야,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부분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HIV?
HIV 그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다른 바이러스가 들어왔다, 들어온 더 면역력이 약해졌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따라오는 효과들, 이런 효과들도 연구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항상 문제는 연구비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laughs> 연구 과제가 이루어져서 연구비를 타오게 되는지가 되게 궁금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부분의 연구는 한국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뭐 한국의 그 수준이 되게 높아요. 사실은 요즘 그 분자생물학이나 이쪽의 수준은 거의 세계적인 수준인데, 제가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질문이 하시고 싶은 게 그러니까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는 건가요?
예를 들면은 제일 중요한 건 항상 모든 거에 대한 건 돈인데 그 돈을 자기가 원하는 거에 대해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식, 그러니까 저도 분자생물학을 예.
아, 예, 예. 제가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화장품 회사처럼 과대 포장을 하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걸 하면 굉장히 사실 생명체의 그 비밀을 밝히기 때문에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없진 않아요. 없진 않지만 그렇다고 뭐 이거 될 수 없지 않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아, 이건 암 치료를 위한 뭐 새로운 뭐 세포의 작동 방식을 밝혀서 뭐 우리 암이 발생하는 원인을 기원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든지 이렇게 말로 멋지게 쓸 수는 있거든요. 거짓말은 아니에요. 약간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연구 과제를 이제 우리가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전부 다 그렇게 쓰기 때문에 이제 평가하는 사람도 헷갈리는 거죠. 얘도 이렇게 썼고 쟤도 이렇게 썼고. 그러니까 이제, 예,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사실 실용성이 전혀 없는 연구는 지원이 안 돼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점점 실용화가 사실 전 세계적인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미국 사람들은 뭐 요새 더 연구비 따기 힘들다고 심지어 한국 학자랑 뭐 콜라보레이션 하자 뭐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용성을 전혀 배제한 연구는 사실 힘들어요. 근데 사실은 또 굉장히 놀라운 혁신은 크리스퍼에서 보는 것처럼 엉뚱한 데서 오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과학 연구를 어떻게 지원하는 게 옳으냐 이런 것도 사실은 굉장히 고민이 많이 해야 되는 측면이죠. 계속 뭐 유행하는 것만 줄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뭐 엉뚱생뚱한 거 계속 지원하고 있을 수도 없는 거고. 사실 저는 뭐 제 전공은 아니지만 그 과학정책하는 사람들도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요. 어떻게 지원하는 게 맞는가. 그렇다고 돈이 아주 많으면 다 이쪽도 지원하고 저쪽도 지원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기 어려운 거고, 선택과 집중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그런 영역도 중요하고, 사실 또 제가 질문을 하셨으니까 관련돼서 조금 말씀드리면 과학을 지원하는 방식이 사실 굉장히 달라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여전히 그렇게 정부 연구비가 주고 뭐 아니면 산업체가 있고 그런데, 미국에서는 아까 맘모스 프로젝트 같은 경우가 난 Human Genome Right Project도 그런데 이제 정부의 연구비로 진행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단을 만들어서 그 연구에 관심 있는 사람이 돈을 보내는 거예요. 뭐 꼬마가 뭐 세뱃돈도 보낼 수도 있고, 돈 많은 사람들이 막 돈, 나 그래, 나 이거 궁금해, 나 돈 많은데, 돈 많으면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돈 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뭐 나 이거 궁금한데 이거 여기다 돈 넣겠다. 그럼 돈 넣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재단을 만들어서 이 재단이 지금 연구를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정부의 규제도 별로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그 과학 지원하는 양상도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복잡해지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 모두의 연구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삼성이나 이런 기업 연구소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연구를 못 하잖아요. 거기서 아젠다대로 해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 돈을 내서 모두의 연구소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규모가 아직 크진 않지만 그런 식으로 연구를 진행하는 게 있고요. 또 아모레 거기서 재단을 만들어서 이제 과학 연구에 지원을 하는 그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소경배 씨.
그리고 ESC라고 하는 과학기술자들 집단이 있는데 거기서도 큰 돈은 아니지만 김승석 교수님의 소수자 연구에 정부 펀드를 얻기 힘드니까 해서 결과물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세가 전 세계적으로도 좀 그런 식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맘모스 프로젝트는 롱나우 아마 그 파운데이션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돈을 내서 그 돈으로 사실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 네.
네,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더 없으신가요? 네,
이 부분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서 쉬운 부분은 아니었는데 처음 말씀하실 때 사람의 유전자가 한 2만여 개? 그러면서 이렇게 아마 이스트였나요?
네.
그게 한 6천여 개라고 하시면서 이걸 그 다음 문장이 아 이건 그 진화론적인 어떤 증거다라는 말씀을 딱 하신 것 같아요.
네, 6천. 아니요, 그게 진화론적인 증거가 아니라 그 중요한 기능의 유전자들이 이스트로부터 사람까지 다 똑같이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그게 왜 진화론적인 증거가 될까요?
같은 그 풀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면서 진화가 일어났다는 예, 공동의 조상으로부터 나왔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공동의 조상으로부터 나왔다고 하는.
유사한 시퀀스로 같은 방식으로 다 생명이 작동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예.
네, 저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저서를 쓰신 목적이나 아니면 이런 강연을 하시는 게 이제 일반 사람들, 과학자가 아닌 사람들도 관심을 갖고 어떤 여론을 형성하고 의견을 반영하고 그런 걸 바라는 뜻에서 하신 거라고 이해를 했고요. 아주 강조하시진 않았지만 분명히 이런 과학기술 발전 이런 거에 대해서 가치 판단이 그 저서에서나 강연에서나 드러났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일반인들을 모아놓고 강의를 하시는 거는 교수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굉장히 미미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이제 새벽부터 <laughs> 강의를 하러 다니실 정도로 그런 건데, 어떻게 보면은 그
계시는 그 학교에서 연구하는 방향이라든지 그다음 학생들을 받아들이는 데에서 이런 그 교수님의 가치관이 맞는 학생들을 받으시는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학생은 공부 잘하는 학생을 받아요. 그러니까 공부 잘한다는 게 아니라 연구를 열심히 하는 학생을 받아야죠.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다는 의미는 좀 다른 문제, 연구를 열심히 하는, 그러니까 사회적 관심이 있고 없고는 그 친구가 자기의 가치관에 따라서 판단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학생을 선별해서 대학원생을 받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는 누구를 그 학생을 그렇게 설득할 수도 없는 거고, 저는 단지 제가 연구하는 거에 관심이 있는 학생을 받고, 관심 있는 학생이 제대로 배워서 독립적인 연구자가 되도록 가르쳐서 내보내는 게 제가 하는 일이고요. 그 이외의 문제는 그 사람이 결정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좋은 강연을 해주신 송기원 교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